자, 그러면 이번에는 Identity Function에 대해서 좀 알아볼까요? 이미 설명을 드렸었는데요. Identity Function이란 건요, 이제 어떤 타입이 있을 때요, 그게 이제 뭐 function으로 보면 어떤 타입 t가 있을 때 같은 타입을 return하는 거고요. 함수가 하는 일은 이제 입력값을 받아서 그대로 그걸 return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런 걸 보시면은 아니 뭐 다른 일을 하는 것도 없고 그냥 받아서 return할 것 같으면은 t를 그냥 쓰면 되는 거 아닌가? 이게 왜 필요하지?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요. Identity를 어떤 경우에 쓸 수 있는지 이제 설명드렸지만 함수형 프로그래밍, 이제 functional 프로그래밍에서 이제 뭐 다양하게 쓸 수가 있는데 간단한 걸로 한번 예를 들어서 이제 설명을 드려볼게요. 자, 일단 예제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다시 열고요. 이제 기존에 아, 이거 전에 봤던 거 아닌가 이렇게 생각하실 수가 있는데요. 이제 그게 좀 다르게 되니까요. 그거랑은 좀 다르게 해보겠습니다. 같은 함수지만 같은 function이지만 좀 다른 형태로 쓰이는 걸로요. mapper가 아니고 이제 map이죠. map이라는 function이고요. 전에 많이 보시긴 하셨죠, 이런 형태를. 근데 이번엔 좀 다르게 해보겠습니다. 자, 이제 우리는 이 function이 하는 일은요, 그 리스트에 들어있는 하나의 타입을 다른 타입으로 변환시켜 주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transformer에 해당하는 이제 function이라는 functional interface를 사용을 해야겠죠. 그래서 mapper라고 이름을 지어 볼게요. 그리고 여기서는 결과값을 return할 리스트를 하나 만들어 주고요. 자, 됐고요. 자, 이제 역시나 for each를 써가지고요. 자, 이제 어떤 타입을 가지고 여기서 이런 걸 해줘야겠죠. result에다가 add를 해주는데 이제 t를 그냥 넣는 게 아니고요. mapper를 적용을 시켜서 이제 이렇게 해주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return을 하는 거죠. 결과를. 자, 이렇게 됐는데요. 여기까지는 이제 전에도 많이 보셨는데요. 일단 한번 이걸 해볼게요. 이번에 할 거는 저렇게 할 건 아니고요. 3, 3, 4, 5 이렇게 하고요. 자, 여기서 이제 mapper를 넘겨줘야 되는데요. 어떤 걸 한번 해볼까요? 2배, 이제 들어있는 숫자들을 2배 하는 그런 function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면요. 이렇게 2배가 되겠죠. 그래서 이 리스트는 좀 재사용을 한번 해볼까요? 이제 또 다른 걸 해봐야 되니까 이렇게 해가지고요. 리스트라고 하고요. 이거 numbers라고 바꿔볼까요? 예. Numbers 됐습니다. 자, 이거를 이제 출력을 해볼게요. 출력을 하면 두 배가 된 값이 나오니까 2, 4, 6, 8, 10. 예. 보시면 아시겠지만 2, 4, 6, 8, 10이 나왔습니다. 예. 이렇게 됐는데요. 이제 좀 문제가 있습니다. 이제 이 경우에 따라서 여기 리스트에 있는 숫자들을 두 배를 하고 싶을 수도 있고, 뭐 여기다 10을 더할 수도 있겠고요. 원하는 게 다양하게 나올 수가 있잖아요. 근데 이제 어떤 경우에는 아무것도 안 하고 싶어요. 그냥 나는 이 mapper를 통과해도 그 값을 그대로 가지고 있고 싶단 말이죠. 그럴 경우에는 어떻게 할 수 있을까요? 이제 뭐 그렇게 생각할 수 있겠죠. 예를 들어서 이런 식으로요. 이제 여기다가 아, 그러면은 뭐 아무것도 안 하면 되니까 이렇게 null을 그 입력값으로 주고 null을 이제 파라미터로 넘기고요. 그 다음에 이제 어떻게 해야 될까요? 여기서는 아, 여기서 이렇게 하면 되겠네, 이런 생각이 드시죠? mapper not null이면은 이렇게 이제 이게 그냥 이렇게 null일 때 이렇게 하면요, 이제 null pointer exception이 나겠죠. 예. Null pointer exception이 발생을 합니다. 그래가지고 이제 저렇게 안 하고 여기서 not null이면은 하겠다 뭐 이런 식으로 하고 이제 아, 이제 됐네, 이제 1, 2, 3, 4, 5 나오겠지 하고 실행을 하죠. 이제 그러면은 empty list가 나와요. 이게 어떻게 된 거지 하고 딱 살펴봐요. 이제 코드를 살펴보면은 null일 때 null pointer exception이 났단 말이에요. 그럼 이건 not null인데 왜 empty list가 return 됐지 하고 딱 살펴보면 아, 우리가 원하는 거는 이게 null이면은 이 mapping을 안 하고 그냥 그 리스트 그대로 return을 하는 거잖아요. 그러면 아, 그렇게 하면은 이제 이게 맞는데 not null일 때만 하는 게 맞는데 그럼 null일 때는 어떻게 되죠? null일 때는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저장을 하면 되죠. 그렇기 때문에 이 코드는 not null일 때는 이렇게 하고 null일 때는 이제 또 이렇게 바뀝니다. 그렇죠? 그냥이니까 이렇게. 근데 이게 아니죠. 이 타입은 또 R 타입이니까 아, 이거 또 캐스팅을 해줘야겠죠. 캐스팅을 해가지고 R로 만들어주고요. 뭔가 여기서부터 이제 마음에 들지는 않습니다. 뭔가 이제 code smell이 느껴지죠. 뭔가 잘못된 것 같고. 그리고 또 다른 거는 여기 지금 보시면은 이 mapper는 또 여기 좀 이제 good practice를 한번 해볼게요. 그 파라미터 타입은 다 final로 만들어 주시면은 이제 실수로 여기 이 파라미터에다 뭔가 다른 값을 assign을 해가지고 문제가 발생할 일이 없겠죠. 그래서 이렇게 해줘 보면은 이제 이 mapper가 처음에 null이 들어왔으면은 여기 와서 null이 아닌 경우로 바뀔 수가 있을까요? 그러니까 이 루프를 돌면서 돌다가 갑자기 null이 아닌 걸로 바뀌어요. 그렇게 될 수는 없죠. 그러면은 처음에 null이면은 계속 null이란 말이에요. 그러면 근데 이거는 지금 이 코드는 매번 루프가 돌 때마다 이게 null인지 아닌지 확인을 해요. 너무 비효율적이죠. 그래서 이게 또 마음에 안 든단 말이에요. 그래서 아, 이거 어떻게 해주지 이렇게 생각을 해보다 보면은 아, 그럼 뭐 여기서 이렇게 해줘야겠네. 그래가지고 if 한 다음에 이제 mapper가 null이 아니면은 어떡하죠? null이 아닐 경우에는 이제 이걸 이렇게 해야겠죠. 이렇게 null이 아닐 경우에는 뭔가를 해야 되니까 여기다 empty list를 해주고 null일 경우에는 또 어떻게 하죠? null일 경우에는 아니 뭐 다 됐으니까 이제 있는 거 그냥 복사하면 되겠네. 이렇게 이렇게 해줄 수 있죠. 그래서 저렇게 해서 mapper가 아니죠. result죠. 예, 이렇게 이렇게 해줘요. 그래서 여기서 또 뭘 해줘야 됩니까? 여기서 아, result가 empty면은 어떻게 하죠? empty면 이걸 수행을 해야겠죠. 왜냐하면 그 경우는 mapper가 있다는 얘기니까. empty가 아니면은 저걸 할 필요가 없죠. 왜냐면 이미 여기서 저걸 받아들였으니까 이것도 또 이제 캐스팅을 해줘야겠죠. 이것도 역시 또 좋은 건 아닙니다. 이제 뭔가 좋은 느낌은 안 나요. 이렇게 하죠. 그래가지고 그럼 이제 여기는 필요 없네요. 이 mapper 하는 거를 위에서 해버렸으니까 필요 없지. 그러고 이제 딱 이제 아, 여기는 이제 이렇게 됐네. 깔끔하게 됐어. 이렇게 생각을 하고 가만 보면은 이제 이 코드를 이해하는데 이게 우리가 많이 본 코드이기 때문에, 흔히 많이 접해본 코드이기 때문에 익숙하긴 한데 이게 정말 좋은 코드일까 이런 생각을 해보죠. 해보면은 여기서 이 result가 empty라는 게 도대체 무슨 의미인지 그걸 또 따지려면 이걸 또 살펴봐야 되잖아요. 이거 여기 이것만 가지고 답이 안 나옵니다. result가 empty라는 게 도대체 무슨 의미지? 그리고 왜 이게 empty면 이걸 수행하지? 그래서 보면은 mapper가 not null이면 empty가 되네? 그러면은 mapper가 뭔가 있으면은 empty 수행한다. 아, mapper를 사용하니까 그렇구나. 이런 식으로 이해를 하는데 시간도 오래 걸리고 다 읽어봐야 되고요. 이렇게 돼요. 그래서 <clears throat> 일단 뭐 한번 결과를 볼게요. 결과는 맞게 나오는지. 이건 2배 한 거, 그리고 그냥 나와야겠죠. 아무것도 안 한 게 여기 null한 거에서는 이건 2배, 아무것도 안 한 거. 그래서 2배 한 거, 아무것도 안 한 거. 결과는 맞게 나왔어요. 코드는 맞는데 이해하는데 너무 이제 시간도 걸리고 유지보수하기도 그렇고 아, 마음에 안 들어요. 그쵸? 마음에 안 들어서 아, 이거를 어떻게 좀 해요? 이거 어떻게 좀 개선을 해볼 수 없을까? 그래서 자, 이거를 이제 옛날 방식으로 생각을 하고요. Imperative 프로그래밍이죠. 그래서 우리는 이런 imperative programming, 이런 명령형 프로그래밍을 하면은 실수하기가 쉬워집니다. 예, 아까 제가 이제 뭐 실수하고 그랬잖아요. not null 뭐 이런 걸로 해가지고. 그래서 이거를 이제 새 방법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 functional 스타일로요. 사실 functional은 아니에요. 이게 이제 더 개선이 될 건데, 예, 이거보다 좀 더 나은 방법으로 하긴 하는데, 이제 functional 한 거는 뭐랄까 그 Stream API 설명할 때 그때 나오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고요. 그리고 자, 됐고 result죠. 이번엔 result. 아, 이거는 만들어 볼까요? 자, 됐고요. 그 다음에 D, T 그리고 리스트죠. 자, 여기서 아, 여기가 문제죠, 이제. 자, 저 mapper가 return을 이걸 하고요. 저 mapper가 null이면은 뭔가 아, 저걸 이렇게 해볼게요. 저게 null이면은 여기서 뭘 해주는 거예요, 여기서. 자, 여기서 뭔가를 해주는데 여기서 자, mapper를 이름을 뭘로 줄까요? 그냥 function이라고 해볼게요. 이렇게 하고 mapper를 하는데 이런 걸 하는 거죠. 이런 걸. 자, 여기서 if mapper가 null이 아니면은, 자, null이 아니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냥 이제 function의 mapper를 이렇게 assign을 하면 되겠죠. 그리고 null일 경우에는 어떡하죠? 이 경우는 null일 경우는 뭔가를 해줘야 여기서 수행을 하겠죠. 여기 이제 그 코드를 작성을 해볼게요. result에다가 add를 하는데 이제 우리는 지금 이제 function을 쓸 거잖아요. 이 function이란 거를 mapper로. 자, 그러면 apply 하고 t 이렇게 해서 자, 이게 됐는데 이 function에 뭔가가 와야 돼요, 여기. 자, 이게 null이 아니면 그걸 쓰면 되는데 null일 때는 뭘 하지? null을 그냥 이렇게 해줘 버리면은 여기서는 null pointer exception이 날 테고 이걸 어떻게 할까 생각을 해보면 여기가 바로 identity function을 쓸 수 있는 자리입니다. 여기가 바로. 그래서 이게 좀 문제가 있습니다. 자, x에서 x로 넘긴다. 뭐 t에서 t로 해도 되고요. 자, 이렇게 사실은 쓸 수 있어야 되는데 여기 지금 우리가 타입이 다르기 때문에 에러가 납니다. 그래서 이게 또 캐스팅을 해줘야 되는데요.
자, 캐스팅을 이렇게 뭐 이런 식으로 해줘야 되겠죠? 이런 식으로. 이제 이건 역시 좋은 코드가 못 되는 거죠. 결국은 이제 code smell이 생기면서. 자, 근데 답은, 아, 자, 지금 제가 새 map을 쓰는 거 맞는지 확인을 할게요. 예, 새 map을 씁니다. old map이 아니고요. 새 map을 쓰고요. old map 하는 것도 해볼게요. 그래서 값을 비교해 보죠. 값이 똑같이 나오는지. Old, 여기도 old. 그래서 처음에 두 개는 old map으로 이제 출력을 하고요. 그래서 뭐 예를 들어서 이렇게 또 만들어 보겠습니다. Map 그대로 복사를 해볼게요. 이걸 하고 있는 게 뭔지 알아야 되니까. 자, 이렇게 하고요. 그리고 여기도 한 칸 또 띄워주고, 자, 이렇게 해서 실행을 해보면은 이제 위에 거는 자, 뭐가 어떻게, 아, 이 number를 두 번, declare를 두 번 했네요. 저거 됐고, 이 밑에 이거까지 해주죠. 이거까지 이제 프린트 하는데 뭔가 이렇게 좀 의미가 있는 걸 가지고, 자, 이렇게 해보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저것도 사실 저렇게 하면 되는데, 예. 이렇게 해서 이렇게요. 이거 다음 줄에다 찍죠. 다음 줄에다. 자, 아이고. 자, 됐습니다. 실행을 해볼게요. 둘이 다 같은 결과가 나와야겠죠. 그래서 칸을 너무 많이 띄었나요? 아, 줄을 너무 많이 띄었나요? 자, 뭐가 이렇게 많이 떨어졌지? 이게 너무 많이 떨어졌네요. 자, 그러면은 이걸 지워보고요. 아, 여기, 자, 이렇게요. 이러면 너무 붙죠, 또. <laughs> 그쵸? 네. 자, 그러면은 이건 하나 지워주고요. 이거 하나만 이렇게 해주고, 자, 됐습니다. 아이고, 됐습니다. 자, 보시죠. 아, 저게 왜 저렇게, 아, 위에 걸 또 이거를 또 없애주고요. 여기서만 띄워줄게요. 자, 됐습니다. 자, 결과 보기 힘드네요. 예. 여기 이거랑 지금 두 배 한 거, 그대로 한 거, 두 배 한 거, 그대로 나온 거 다 똑같이 나왔죠? 이렇게 나왔습니다. 이런 식으로 Identity function을 사용할 수가 있는데요. 이게 또 이 타입을 좀 바꿔준 게 마음에 안 들고 캐스팅을 이렇게 쓴 것도 마음에 안 들고, 그래서 사실 이거는 이제 이거는 이렇게 해줄 필요가 없습니다. 왜 없냐? 자, 보세요. 우리가 저 null을 신경 쓸 게 아니고요. 여기서 null 대신에 그냥 identity function을 넘기면 됩니다. 이렇게 넘기면요. 결과가 이 두 개랑 이 두 개랑 같습니다. 자, 보세요.
자, 같죠? 두 배 한 거, 두 배 한 거. 그대로, 그대로. 이건 null이 아니죠. 다시 여기 바꾸고 출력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출력! 결과 출력. 자, 이제 이거 보세요. Identity function을 쓰니까 그대로 나왔습니다. 이런 식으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이제 null 신경 안 써도 되고요. 코드가 너무 지저분해지잖아요. 이렇게 안 되고 깔끔하게 됐습니다. 이런 식으로 활용이 가능하고요. 물론 다른 방법도 있고요. 그리고 이제 하나 또 이제 말씀드릴 거는 function 인터페이스에 보시면 이제 인터페이스에 여기 이제 static method랑 말씀을 드렸는데 이제 method body를 갖는 이런 그 default method가 존재할 수 있고요. 또 static method도 존재가 가능합니다. 근데 이 function에 있는 static method 하나를 보시면 이름이 identity예요. 이 function, 이 method가 바로, 이 static method가 바로 identity function을 return하는 그런 static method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렇게, 자, 이 두 개를 다 같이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하셔도 되는데 저거 대신에 function.identity 해주셔도 돼요. 이제 저게 generic method이기 때문에 알아서 타입 추론해 가지고 보시면은 예, 여기서 자, 이거 보시면은 이제 integer to integer인 function을 return 하죠. 자, 보시죠. 보시면은 integer에서 integer를 return하는 그런 function을 return합니다. 실행을 해보면은 마지막 두 개는 똑같이 나와야 되겠죠. 자, 마지막 두 개 또, 이거는 identity로 이것도 바꿔줄게요. Identity로 바꿔서 알아보기 쉽게 결과를 보실 때. 자, 이렇게 해서 실행을 하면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지금 이렇게 lambda expression을 통해서 identity를 만들어 준 거랑 이제 function에 있는 static method identity를 호출해서 이게 identity function object를 instance를 return하게 한 것도 결과가 똑같습니다. 자, 예, 이런 식으로 활용하실 수가 있고요. 예, 지금 이렇게 작성한 코드들은 이제 Stream API를 사용해 갖고 더 깔끔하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앞으로 설명드릴 그 Stream API를 설명드릴 비디오에서요. 자.